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그 견인 치료에 대해서 한번 좀 보려고 합니다. 견인 치료는 이제 trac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지금 앞에 보이는 사진처럼 기계를 이용해서 물리치료실에서는 많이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어, 꼭 기계가 없더라도 이렇게 자가견인법 혹은 도수견인법이라고 해서 어, 기계 없이도 할 수 있는 견인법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한번 잘 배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견인 치료의 이런 흐름을 한번 살펴보자면 이 견인 치료가 효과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천구백오십 년에서 육십 년대 시작했던 사람이 시리악스라는 사람입니다. 시리악스 기법 이렇게 해서 요즘에 굉장히 좀 어, 이렇게 척추측만 이런 쪽으로 각광받는 그런 테크닉이라고 생각하는데 역시나 시리악스도 사람 이름이거든요. 이 사람이 이제 척추 쪽으로 해서 좀 연구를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어, 이 사람이 이제 그런 주장을 하면서부터 사람들이 많이 적용을 했죠. 천구백육십 년 뭐 이때 과거에서. 근데 이천십삼 년도에 이천칠백육십이 명의 굉장히 대단위 연구를, 고찰 연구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여러 논문들을 이제 합쳐서 효과를 확인해 보니까 어, 뭐 허리 견인 같은 경우에는 좀 효과가 낮다 이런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근데 물론 어, 개개의 논문들을 좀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자면 효과가 없다거나 낮다라고 바라보기보다는 적용을 좀 잘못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천팔 년도에도 마찬가지 그런 systematic review 논문이 나왔었는데 어, 목뼈 견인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있다라고 확인이 되었어요. 여러 가지에서 보면 효과가 있다. 근데 왜 lumbar는 그러면 효과가 없나? 기전은 같거든요. 근데 왜 lumbar는 효과가 없냐면 lumbar 같은 경우에는 꽤 더 강한 무게로 당겨야만 우리가 진짜 바라는 관절의 사이 공간을 늘리는 그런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적용 강도라든가 어, 이렇게 자세에 따라서 좀 많이 영향을 받게 되다 보니까 허리는 좀 낫다 이런 연구 결과가 발표됐지만 근데 실제로 임상에 적용해 보면 분명히 효과 좋습니다. 한번 잘 배워보기를 바라보고요. 우선은 척추를 traction, 견인한다라고 할 때의 대전제는 관절의 신연이 일어나야만 됩니다. 관절의 신연이라는 거는 joint distraction이라고 표현하는데 관절이 이렇게 있으면 관절의 이 사이 공간이 넓어져야만 한다는 겁니다. 관절을 늘린다, 당긴다라는 거는 견인한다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관절의 이 조인트 공간이 넓어진다라고 표현할 때는 신연, distraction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뭐 손으로 하든 뭐 아니면 스스로 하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늘려서 효과를 보려 그러면 꼭 넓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넓힐 때는 저기 제가 빨간색으로 해놓은 것처럼 관절면에서 수직으로 꼭 떨어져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가 있게 된다면은 이쪽을 잡고 이렇게 잡아당기는 거죠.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잡아당긴다? 이거는 좋지 못합니다. 사이 공간에 대각선으로 길이가 늘어날지언정 별로 좋지 못하고요. 관절이 이런 형태로 이루어져 있다 그러면은 마찬가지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늘려야지 이걸 그냥 단순히 옆으로 당긴다 이렇게 되면은 잘못된 겁니다. 음, 항상 두 뼈가 만나는 관절이 수직으로 어떤 방향인가를 잘 확인하고 이렇게 치료를 해주면 좋겠고요. 이 이제 그 척추 견인에 대해서 우리는 많이 생각하는 게 이제 디스크 같은 경우입니다. 이게, 이게 잡아당기면 디스크가 안에 사이 공간이 압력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튀어나간 디스크가 늘리면 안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래서 디스크 치료에 굉장히 효과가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직관적으로도 충분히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런 돌기관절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늘릴 수 있습니다. 이 facet joint도 생각보다 발병률이 높거든요. 사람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생각을 안 하는데 나중에 꼭 이렇게 어, 병원에서 디스크 환자다라고 진단받았는데 알고 보면 facet이 더 영향이 많은 경우를 저는 임상했을 때 많이 봤었어요. 그래서 진단명은 디스크인데 스페셜 테스트 이런 게 해보면은 디스크도 갖고 있습니다. 분명히 엠알아이나 엑스레이 사진에 분명히 보이니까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환자의 symptom, 증상은 오히려 facet joint인 경우가 더 많더라라는 게 제 개인적인 경험입니다. 왜냐하면 facet joint가 되게 약하거든요. 예. 그 다음에 마찬가지 이제 우리 본인들 신경이 눌린다. 디스크가 신경을 직접 누를 수도 있고요. 그 척추 사이 구멍 때문에 이렇게 눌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보면 막 팔이 저리고 다리가 저리고 이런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이때 이것도 마찬가지 늘리면 줄어드는 거죠, 보면. 예, 생각해보면 이런 환자들한테 적용하면 좋다는 겁니다. 첫 번째 디스크 환자, 두 번째 돌기관절에 통증을 갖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방사통이라고 해서 radiating pain, 이렇게 손발이 저린 사람들한테는 견인을 시켜주면 좋습니다. 기계뿐만 아니라 자가견인도 있습니다, 뒤에. 근데 이제 강도가 되게 중요해요. 허리 같은 경우에는 자기 체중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 돼도 관절을 신연할 수 있다, distraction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논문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갖고 있으면 적어도 삼십 킬로그램으로 잡아당겨라 인 거고요. 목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더 가벼워요. 칠 퍼센트 정도. 정도 잡아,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이 킬로그램 정도로 잡아당깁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위로 잡아당기는데 생각해보면 그렇게 강도가 세지 않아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이런 기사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어떤 나라에서 목견인 장치를 이용해 그네 타듯 운동하는 나라가 나와버렸네요. 중국 남성들이라고 하는데 뭐 분명히 효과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칠 퍼센트 이상 되면 joint distraction이 일어나거든요. 음, 효과 있죠. 근데 문제는 너무 위험해요. 이렇게 이제 관절, 목에 있는 근육들이 잘 잡아줄 수 있으면 목에 문제가 안 벌어지겠지만 이게 이제 정상 상태에서 이만큼 칠 퍼센트 벌렸습니다. 근데 더 잡아당기면 주위의 연부 조직이 손상을 받을 수 있겠죠. 음, 저는 사실 별로 권장하고 싶진 않고 저는 봤을 때 굉장히 위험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칠 킬로그램, 아, 칠 퍼센트 지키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견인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첫 번째와 네 번째 것처럼 계속 잡아당기는 경우. 이럴 때는 언제 효과가 좋냐면 육십 초도 계속이라고 봐주면 되겠습니다. 디스크가 있는 사람한테 계속 잡아당기면 디스크가 흡수됩니다. 근데 디스크 환자한테 아무 때나 다 쓰면 되는 건 아니고요. 실제로 확인된 거는 급성기 디스크 환자가 견인 치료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하지 만성기 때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렇게 그 연부 조직들을 늘리는 경우, 이때 연부 조직은 근육이 아닙니다. Joint capsule, ligament 이런 관절 주변에 붙어 있는 그런 구조물들을 늘릴 때 좀 길게 적용을 합니다. 근데 퍼센트가 보면 이거는 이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스트레칭용으로 traction은 별로 좋지 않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방법이 늘렸다가 쉬었다가 늘렸다 쉬었다가를 하는 건데 짧게 하는 거 십오 초, 십오 초, 오 초, 오 초 하는 게 보면 관절 distraction, 그 다음에 근육 연축을 완화시킬 때 저거 두 개를 쉽게 설명하자면 염증을 감소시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통증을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내가 뭐 디스크나 뭐 이런 질병의 진단을 안 받았어요. 근데 오랫동안 앉아서 공부하다 보면 허리가 아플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오 초 정도 당겼다가 오 초 정도 놨다가 하면 됩니다. 근데 앉아있는 자세에서 다 할 수 있거든요. 나중에 뒤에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이제 이게 그 우리 물리치료사들한테 좀 바라봤을 때 중요한 거는 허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lordosis, 목도 lordosis, 전만 이렇게 휘어져 있다는 겁니다. 아까 전에 관절을 늘릴 때는 수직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뼈가 휘어져 있다 보니까 저 뼈를 일자로 만들고 잡아당겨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바로 누운 자세에서 당기면 안 되고요. 나중에 기계적 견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리를 세워서 lumbar의 lordotic curve가 감, lordotic curve를 감소시켜 놓고 그러고 잡아당긴다 라고 봐주면 되겠습니다. 기계적 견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을 따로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기계적 견인 영상으로 공부를 하도록 하고요. 근데 뭐 요즘에 이렇게 보는 사람 분들 보니까 꼭 물리치료사 아니더라도 많이 좀 관심을 가져주고 있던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자가견인과 이렇게 도수견인을 좀 설명을 하도록 합니다.
자가견인 방법 되게 쉽습니다. 저렇게 세 개의 사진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주변에 손잡이가 있는 의자 정도는 다 있을 겁니다. 지금 첫 번째 있는 이 남성분처럼 팔을 쭉 피는 거죠. 팔을 쭉 피게 되면은 자가견인법 중에 허리 자가견인이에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앉아서 근무하는 직장인들, 아니면은 앉아서 오래 공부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 오랫동안 앉아 있다 보면은 허리 쪽에 부하가 많아지고요. 그럴 때 보면은 통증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좀 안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좀 더 저릴 수 있거든요. 예, 그 보면 제 경험상 봤을 때 오랫동안 운전하시는 기사분들, 이런 분들 환자로 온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 저런 자가견인법 꼭 교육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도 본능적으로 이미 이거, 이런 거 보기 전에 저 자세 취하는 사람들이 좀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 있는데 좋아요. 허리에 되게 좋습니다. 근데 좀 길게 유지해야 됩니다. 폈을 때 잠깐 하는 거는 효과가 좀 떨어지고요. 최소 오 초 아니면 한 십오 초 정도 이렇게 유지를 해줘야 된다는 걸로 좀 생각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도수견인이라고 해서 치료사가 잡아당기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는 아예 그냥 구글에서 이렇게 검색한 걸로 보여드립니다. 왜냐하면 방법이 되게 다양해요. 여러 가지로 다 쓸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뭐 이렇게, 이렇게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은 사람이 해주면 더 좋겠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이렇게 잡아당기면 뭐 다 효과는 있습니다. 지금 허리거든요. 지금 보면 여기, 여기 여성분 같은 경우에 보면 이렇게 그냥 막, 막 잡아당기잖아요. 근데 여기 사진에 보면 공통적으로 있는 게 무릎을 세우고 무릎을 세우고 무릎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식은 무릎을 세우고 당기는 거. 요거는 꼭 좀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스페셜한 테크닉들이에요. 그러니까 치료사가 쓸만한 테크닉이지 일반인들이 쓰기에는 오히려 좀 저는 위험 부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폼 롤러로 지금 traction 하고 있는데 어, 하여튼 환자라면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식으로 무릎 세우고 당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목견인 같은 경우에도 보면 자세 다 똑같습니다. 사람 치료사 손을 이렇게 놓고 목에다 대고 이렇게 잡아당기고 있습니다. 목견인 같은 경우나 허리견인 같은 경우에 제가 보면 쉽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강도입니다. 킬로그램을 얼마나 당길 것인가. 그랬을 때 저는 어떻게 확인하냐면 목을 견인할 때 같은 경우에는 체중의 칠 퍼센트, 맥시멈 최대치가 칠 퍼센트거든요. 그럴 때는 환자의 발끝을 바라보고 잡아당겨요. 그럴 때 발이 이렇게 있을 때 발이 이렇게 움직이면 너무 센 겁니다. 잡아당긴 사람 입장에는 생각보다 칠, 뭐 이렇게 칠 퍼센트 되게 약하거든요. 세게 당기고 싶은데 세게 당겨보면 다리가 발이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뚝 누워있는 상태에 움직여요. 그러면 이 사람의 몸이 움직였다는 거고, 그러면 너무 센 겁니다. 세게 하면 시원할 것 같지만 우리가 십오 초 정도 지키는, 시간을 지키는 걸 생각하고 했을 때 어, 너무 세게 당기면 놓을 때 오히려 아파요. 이렇게 놔줄 때. 그렇기 때문에 당기는 거 퍼센트 강도 꼭 좀 조절해 주도록 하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에 이렇게 허리 견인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 잡아당기잖아요. 이때는 환자의 머리를 바라봅니다. 체중의 오십 퍼센트로 잡아당기면 이 사람이 어느 정도 끌려와요. 그래서 내가 다리를 잡아당기지만 이 사람의 머리가 살짝 이렇게 움직임이 나타납니다. 음, 그 정도 하면 대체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잡아당겼을 때 머리가 살짝 움직였다? 그러면 강도가 좋구나 라고 생각하고 유지합니다. 십오 초 유지하는 거 잘 지켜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이제 디스크 환자들이나 이런 사람들 많이 있을 때 병원에 가게 되면은 아, 좀 무서운 말을 많이 듣죠. 수술해야 됩니다. 뭐 이렇게 아니면 시술을 받아야 됩니다. 라고 하는데 물론 치료가 그런 게 필요할 때 있습니다. 근데 항상 보면 우리 몸에 칼 대기 전에 내가 운동으로 한번 좀 해결을 먼저 해보는 게 어떨까. 그래도 안 되면은 이렇게 시술이나 수술이나 하면 되니까. 그래서 견인에 대해서 한번 좀 적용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